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우리도 삼백칠십사 일차입니다. <laughs> 어제 비가 많이 와서요. 밭에 한번 나와봤어요. 텃밭에. 여기에 열무하고 얼갈이 배추 심은 거예요. 여기 고구마, 고구마가 이렇게 쭉 있거든요. 고구마 밭이. 이 고구마 캐고 여기다 심었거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무고요. 무. 김장무. 그 위에가 배추. 잘 크고 있네요. 이제 여기는 이제 마늘 심을 거예요. 여기는 이제 콩이고, 여기도 마늘 심고, 마늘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고랑은 마늘 밭입니다. 요거는 나중에 이제 시월 말쯤에, 시월 한 중순께쯤 이건 풋콩으로 다 먹으려고 그래요. 콩은. 그래서 요건 이제 대파밭이고요. 여기 대파 있죠? <laughs> 포도는 땄습니다. 서울 가져가려고. 한 상자 됩니다. 한 상자. 올해는 처음 달린 거예요. 이쪽에 또 여기 사과나무 있죠? 저 안에 사과나무 있고, 요게 배나무. 배나무가 또 여기 있습니다. 가자. 우리도 모두 일찍 일어났죠? <laughs> 어제는 마을에서 또 <laughs> 개가 한 마리 여기 마당으로, 저희 마당으로 올라왔어요. 어떻게 알고 여긴 먼저 번에 왔던 개예요. 마을에서. 그 두부가 쏜사같이 또 따라가가지고, 아이고, 둘이 놀다가 그냥 흙투성이가 돼서 왔어요. <clears throat> 잃어버릴까봐 제가 저 아래까지 내려갔었어요. 그래도 지난번에 두부가 한번 마을 내려가서 혼나고 와서 마을은 안 내려가요. 저 아래서 놀더라고요. 다리 있는 데서 놀고, 제가 부르니까 저 따라오더라고요. 제가 어제 실컷 놀게 놔뒀어요, 같이. 그래서 어제 목욕도 우리도 깨끗하게 목욕했네요. <laughs> 보통 이십 일에 한 번씩 우리 두 분은 목욕을 하거든요. 정기적으로 이십 일에 한 번씩 목욕을 하는데, 이번에는 뭐 일주일 만에 했네요. <laughs> 오늘 또 서울 올라가니까 서울 갔다 올 거예요, 우리 두부 오늘.
목욕 잘했네요. <laughs> 알아서. 가자. 옳지, 옳지. 아이고, 잘 가네. 어제 오후에 서울 갈 채소, 야채 전부 포장을 해놨습니다. 이제 아침에 싣고 아침밥 먹고 열무밭 얼갈이 배추하고 심어놓은데 나중에 심은 거 새싹이 아까 보니까 많이 나왔어요. <laughs> 이제 푸릇푸릇하게 올라왔죠. 거기 이제 <clears throat> 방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방제 작업. 해충이 다 뜯어먹어요. <laughs> 그래서 방제 작업을 해줍니다. 지난번에 가져온 계피가루 있어요. 계피가루 뿌리고, 어, 또 그 베이킹소다, 베이킹소다하고 또 식초, 식초하고 식용유하고 이렇게 섞어서 또 뿌려야 됩니다. 뿌려주면은 해충들이 덤비질 않아요. 그래서 무농약으로 키웁니다. 무농약으로 다. 농약은 사용 안 하고요. 잘 크면은 뭐 추석 때, 추석 때 뽑아갈 수도 있겠는데요. <laughs> 김장 전에 먹으려고 심어놓은 건데 어떻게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가자. 공사하시는 분들은 벌써 나왔네요. 벌써 나와서 시작을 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이, 잘 가네. <laughs> 벌레가 눈에 달라붙나 봐요. 아유, 저는 수건 안 가져왔네요. 수건으로 벌레를 쫓아야 되는데. 얼른 갔다 오자. 벌레, 벌레 나온다. 조금 있으면. 아빠는 또 서울 갈 준비해야 돼. 청소하고.
밭일 조금 하고 차에다 짐 싣고 약수터에 가서 물도 뜨고 또 가스, 가스통이 두 개 놓고 쓰는데 한 통이 비었어요. 다 썼어요 어제. 그것도 오늘 충전을 서울로 올라가면서 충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가스 충전소가 음성에 있어요. 그래서 음성에 들렸다 서울로 갈 겁니다. 아이, 잘 가네. <laughs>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 아직도 엄청 뛰어놀았어요, 우리 두부. 어, 시골에서는 <laughs> 사람들 많이 오기 전에는 매놓질 않습니다, 우리 두부는. 그냥 놀이터에 그냥 풀어놔요. 그런 놀이터에서 쉬고 또 뛰고. 아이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그래서 씨앗도 하죠? 아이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<laughs> 우리 두부는 씨앗도 잘하죠? 가을은 가을입니다. 계절은 변함이 없어요. 여기 보니까 단풍이 또 이렇게 들어오네요, 이쪽은. <laughs> 변함이 없죠. 가을, 가을 냄새가 많이 납니다, 지금. 띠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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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뚱. 아이고, 잘 가네. <laughs> 뚜붕이, 우리 뚜붕이. <laughs> 고라니 냄새를 맡는 것 같아요. 가자. 가자. 여기 밤 하나 떨어졌다. <laughs> 여기 밤 하나 들었다. 지켜봐. 밤 하나 들었죠? 헤헤. 기다려봐. 지켜봐. 이렇게 안 따가워, 그거. 여기 하나 들었네요. <laughs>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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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저 길 밖으로 다 버리고 가자. 여기 밤나무에 밤이 많이 달렸네요, 저 위에. <laughs> 여긴 뭐 사람이 많지 않아서 떨어진 것만 주워 먹어도 돼요. 밤나무에 있는 거, 뭐 열려 있는 거 굳이 딸 필요가 없습니다. 아이고, 여기서 또 영역 표시합니다. 고라니가 이리 넘어가는 길이에요, 여기가. 여기 산하고 연결돼 있어서. <laughs> 잘 가죠, 이제 커서. 이제 강아지 때 동영상 한번 처음 거 한번 보세요. 얼마나, <laughs> 얼마나 <laughs> 여기까지 오는데 아주 그냥 뭐 <laughs> 쬐끄만 강아지가 이제는 뭐 스스로 알아서 오잖아요, 목적지까지. 그때는 요만큼 가면 주저앉고 요만큼 가면 돌아가려고 그러고 뒤돌아서고. <laughs> 그때 생각하면은 아이고, 어제 여기서 밤 많이 주워 갔죠, 아침에. 오늘도 한번 이렇게 둘러보겠습니다. 두부야, 한번 이리 와봐. 어제 여기 밤을 따는 것 같더라고요. 어우, 여기 떨어졌어요. 와, 밤이 떨어졌지? 지금 밤이 떨어졌거든요. 어휴, 여기 있네요. 밤이 이렇게만 주워만 가도 여기는, 어휴, 밤 알도, 알도 꽤 커요. 이거 떨어졌죠, 또. 어, 이게 아침에 부지런하면은, <laughs> 이거 봐요. 밤. 서울 갔다, 서울 갖다 줘야 될 것 같아요. 서울. 여기도 하나 떨어졌죠? 아유, 아침에 오면 많이 주워요. 생각보다. 여기도, 여기도 있네요.
여기도 두 개, 여기도 하나 있는데 이거는 그냥 벌레가 먹은, 먹었네요. 두부야, 이리 와. 밤 주워. 여기도 밤 하나 또 떨어졌어요. 여기도 있죠? 이렇게 떨어진 것만 주워도 엄청납니다. 여기도 하나 떨어졌고요. 헤헤. 아유, 오늘도 뭐 <laughs> 저기도 하나 있다. 여기도 하나 떨어졌어요. 서울에 가져가면은 삶아서 어머니하고 집사람하고 우리 아이들하고 잘 먹을 거예요. 여기도 있죠? 여기도 있어요. 여기. 여기도. 어우, 여기도 있다. 두부야, 기다려봐. 어, 여기도 있어요. 여기 떨어진 거. 밤송이가 또 떨어졌어요. 어우, 이건 크다. 이놈은. 이놈은 크네요. 어우, 이렇게 커요. 이렇게 큽니다. 어우, 두 개 들었, 어우, 세 개 들었나 본데요? 하나 더 들은 것 같아요. 어, 이건 아주 튼실합니다. 밤알이 이렇게 커요. 와. <laughs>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만 이렇게 까도 이렇게 나오잖아요, 밤이. 또 아침에 부지런하니까 우리가 주죠, 두부랑. <laughs> 우리도 좀 기다리죠. 작년에는 얘가 밤을 와서 막 죽고 그랬는데. 어, 여기도, 여기도 있다. 여기 두 개 있다. 어우, 두 개야 뭐야? 저 위에도 있고. 여기도 하나 떨어졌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아이고야, 오늘도 뭐 꽤 많이 줬는데요. 어제 여기 오후에 올라오니까 차가 한 대 서 있더라고요. 아마 이 사람도 여기 뭐 약초 캐고 오는 사람이 있어요. 약초 캐고. 아빠 두 개 또 주웠어. 이렇게 봐.
가자. 어디 보자. 이렇게 봐. 빈 건가? 아빠가 주셨지요? 아빠가 주셨어요. 자, 고랑에 있는 건 다 주웠다. 아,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주웠습니다. 여기도 하나 있네요. 여기도 하나 나와 있어요. 이거 보이시죠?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. 여기도 하나 떨어져 있습니다. 여기도 하나 이렇게 떨어져 있고. <laughs> 아휴, 이건 어제 따놓은 거 하고 서울 가서 삶아 먹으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서울, 서울 가족들. 뭐 이래서 밤 맛도 한번 보는 거죠 뭐. <laughs> 우리도 기다리고 있죠. 가자고. 가자. 이제 나머지는 다음 타자. 다음 타자. 알지 알지. 아이고 이뻐라. 우리 두부 예쁘지요. <laughs> 어머니가 밤을 쪄드리면 잘 까드세요. 제가 장모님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항상 어른 생각을 먼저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호박도 좀 가지고 가고, 가지, 오이, 고추, 또 포도. 그래서 계절마다 무공해로 다 이렇게 조금씩 재배해서 이렇게 보내줍니다, 서울에. <laughs> 가자, 가자. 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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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가 많아. 얼른 얼른 가야 해. 두부야, 얼른 가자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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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벌레가 이제 막 나옵니다, 또. 아직까지는 날이 그렇게 춥지 않아서 조금만 날이 풀리면 이렇게 벌레가 나와요.
갑시다, 갑시다. 아이고, 아이고. 그래, 응가해, 응가해. 저 공터로 가, 올라가, 올라가. 그래, 아빠가 안 치우지. 여기, 여기 들어가. 옳지, 옳지. 여기 들어가서 여기서 응가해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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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<laughs> 깨끗한 데서 자리 찾아요. 들어가서 응가해. 여기 아니야? 그래, 그럼 가. 가다가 저 아래 가서 해. 옳지, 옳지. 알로 가. 알로, 알로. 옳지, 옳지. <laughs> 저 다리 건너가면 공터가 있어요. 여기도 멋지죠? <laughs> 시골에서는 이렇게 꼬리도 바짝 들고 가요. <laughs> 서울에서는 꼬리를 반만 내리고 가고. <laughs> 서울 가면 긴장을 많이 합니다. 우리도. 누구야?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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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어휴, 급했나봐요. <laughs> 아빠가 치워주면 돼. 응가해. 응가 다 했어? <laughs> 아빠가 치워주고 가야지. 기다려. 간단하죠 뭐. 나무로다가 도로 밖으로 밀어내면 됩니다. 여기는. 저리 가. 저리 가. 지지. 아빠 지지라 그랬잖아. 옳지. 옳지. 아이, 됐다. 됐다. 가자, 가자. <laughs> 이놈 새끼. <laughs> 얼마나 급하면 길바닥에다 똥을 싸니? 어? 이 길바닥 위에서는 절대 응가 안 하거든요. 저 넓은 공터 이런 데 가서 응가를 하는데. <laughs> 너 오늘 실수했어. 도로 위에다가. 어? 다른 아빠 같았으면 너 야단 맞았어요. 어? <laughs> 아이고, 또 며칠간 또 서울에 갔다 와야 되겠네요. 저 위에 두분의 주말 농장 하우스 저 위에 파란 건물 보이는 데입니다. 산 밑에, 산자락 밑에 계곡. <laughs> 아휴, 공기가 좋네요. 숲속에서 이 가을 향기 냄새가, 아, 이제 향기가 점점 진해지는 것 같아요. 가을 향기가. 두부야, 이리 가자, 이리 가자, 이리 가야 돼, 이리 가야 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늘 안 돼. 올라가, 올라가서 준비해야 돼. 준비해야 돼. 올라가, 올라가서. 그렇지, 그렇지. 청소하고. 아빠가 할 일이 많다. 옳지, 옳지. 얼른 오세요. 어제 마을에서 개가 올라와서 요 구역은 안 벗어나고 요 위에서 왔다 갔다 같이 놀더라고요. 뛰어다니면서. 요 공터에서 어제 많이 놀았어요. 아주 흙투성이가 돼서 들어왔어요, 어제. 어제 친구 생각이 나서 또 이래요. 마을 가려고. 옳지, 옳지, 옳지. 아이고, 예뻐. 자, 두부야, 두부야. 여기 와서 응가하고 와, 요 공터에 가서. 너 아까 응가 조금밖에 안 했잖아. 여기서 풀어주겠습니다. 두 분의 가족 여러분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또 건강관리 잘 하셔서 매일매일이 기쁜 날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우리도 안녕하겠습니다. 두부야, 안녕. <laughs> 예쁘죠? 감사합니다.